어, 우리 이제 사도 바울이 오늘 이제 성전에서 체포된 다음에 이제 끌려갑니다. 물론 어, 잘못된 체포였습니다. 오해가 그곳에 있었고 또 어, 잘못된 고소의 거리, 거기 이방인 성전에 금지된 구역에 이방인을 데리고 들어갔다 하는 오해를 받아서, 그래서 바울이 지금 유대인에 의해서 잡혀서 거의 죽을 뻔하는 그 가운데서 천부장이 보고를 듣고 백부장과 군사들과 더불어 와서 구하여 가다가 가다가 그 가운데서 이제 말할 기회를 얻고, 그래서 성전에서 성전 이제 북서쪽 모퉁이에서 안토니오 요새로 올라가는 그 계단, 그 계단의 맨 위에 이르러서 이제 말할 기회를 얻어서 지금 사십 장의 사십 절에 이십일 장 사십 절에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충대 위에서 서서 백성들에게 손짓하여 그리고 이제 말하기를 시작합니다. 말한 말은 이제 히브리 말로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시작하는 그 가운데 이제 사도 바울이 자기의 간증을 이야기합니다. 아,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이 부분은 이미, 이미 어, 대충 그 사도행전 구 장에 사도 바울이 회심하는 장면 가운데서 이미 다 나와 있는 말이고, 또 그의 서신서 가운데 그의 어렸을 때의 시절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그렇게 묘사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아, 그러나 여러분 이, 이 사도 바울이 자기의 입을 통해서 지금 간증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한 번 더 나와요. 그래서 두 번에 걸쳐서 자기의 이제 어린 시절과 간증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아, 그런데 이 가운데 사도 바울은 특별히 아, 이제 자기의 언어로 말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들을 그 안에 숨겨두면서 유대인들에게 내가 지금 당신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율법을 무시하고 그리고 범하는 자가 아니며 또 성전을 회파하고 무시하고 그리고 가볍게 여기는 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지금 사도 바울은 이 간증 가운데 숨겨두고 있어요. 여러분 그 부분을 우리가 잘 보시면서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보시면 부형들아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부형들아라는 말은 다 뭐 그냥 다 아시다시피 아비와 형제들아 이 단어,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스데반이 설교할 때도 사용했던 말입니다. 여러분 이, 이 언어 선택은 유, 자신이 유대인됨을 강조하는 말이에요. 그 이 말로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잠시 잠잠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말로 유대인들이 좋아하는 말로 시작하면서 내가 유대인에 대한 열심이 있고 그리고 극적 회심의 사, 사건이 일어났고, 그리고 성전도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래서 내가 당신들이 여기는 것처럼 유대교의 변절자가 아니다라는 그들의 고소에 대한 변명을, 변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이제 탄생과 양육과 그리고 정식 교육 받았다는 것을 먼저 이야기해 줍니다. 자신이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났다. 내가 이, 당신들이 아는 것처럼 이방인 유대인이다. 이 얘기를 하죠. 아, 근데 이제 본토 유대인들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방인 유대인들이 이방인, 이방에 살면서 정통 유대교로부터 멀어졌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멀어진 사람들이 정통 유대교를 훼손하는 자들이 많다. 그렇게 여기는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가운데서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성에서 자랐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정식 율법 교육을 받아서 가말리엘 문화에서 그래서 성장했기 때문에 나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유대인, 이 이스라엘 중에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났고 그리고 율법 성장, 율법 교육을 받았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귀족적인 가정 출신이고, 그리고 자기는 다섯 살 때부터 율법을 배우기 시작했고 열 살 때에는 바리새파 전통을 배우기 시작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여덟 살 되면 초등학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육 년 교육받은 다음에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삼 년, 그리고 대학교 들어가잖아요. 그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정한 나이가 있어요. 다섯 살이 되면 율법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열 살 정도가 되면 바리새파의 전통을 배우기 시작해요. 사도 바울은 거기까지 이제 전진해 갔습니다. 거기서 끝남, 거기서 대부분이 끝나지만 사도 바울은 열세 살이 된 다음에 율법 선생을 찾아서 자신의 삶을 의탁하고 율법 훈련을 받아서 이제 랍비가 되기를 준비했고, 그 선생이 바로 가말리엘이었던 것이죠. 가말리엘은 힐렐의 손자인 바리새파 율법학자입니다. 이 랍비 중에서도 랍비인 라빈이라는 명칭을 얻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탈무드에는 라빈 가말리엘이 죽은 후에 율법의 영광이 끝났다, 그렇게 얘기할 만큼 율법에 정통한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그 아래에서 열심을 다해서 어려서부터 정통 교육을 차근차근 밟아왔던 존재가 바로 자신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그만큼 하나님께 열심히 있었고 율법에 정통한 자다. 당신이, 당신들이 여기는 것처럼 나는 율법에 대해서 문외한이거나 무시하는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절 후반절에 보시면 열심히 있는 자라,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은 열심히 있는 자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신이 율법을 무시하고 깨 부수는 자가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열심이 얼마나 대단했던지 사 절에 나와 있는 대로 이 도를 박해했다. 이 도를 박해했다. 그러니까 유대교와 다른 길, 길이라고 여겨서 그래서 기독교를 박해하고 그 믿는 자들을 색출하여 그래서 죽음에 이르게 하는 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게 하는 일 가운데 자신이 헌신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 이, 이 유대교의 최고 지도자들인 산헤드린 공의회의 그 지도자들에게 내가 공문을 받아가지고 그들을 잡으려고 다메섹까지 갔던 그 결, 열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자기 자신이었다는 사실을 그렇게 논리적으로 자신의 인생 가운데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합니다. 지금 바울이 거짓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요. 자신의 인생의 이야기를 담담하게 이야기하는데 그 가운데 자신이 정말로 율법에 율법 교육을 받았고 존중했고 율법에 대한 열심이 있고 지금도 그러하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일부러 그렇게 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신의 인생을 만들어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 에스더서를 보면 에스더서를 보면 에스더가 이제 이 자랐다가 이제 왕비 이제 공고를 받고 그리고 나갔다가 선발됩니다. 선발되고 그리고 이제 왕비가 되었지만 그 가운데서 또 문제가 일어나잖아요. 하만이 하만이 이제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하는 그 모르드개 때문에 죽이려 하는 음모를 꾸미고 그리고 계획을 세웁니다. 그때에 에스더가 에스더에게 모르, 모르드개가 이제 이야기하잖아요. 나아가서 이 문제가 일어나고 있으니까 유대인이 말살될 위기가 있으니까 당신이 이제 해야 될 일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어떻게 이 모르드개가 이야기하냐면 이때를 위함이 아니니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당신의 인생이 이때를 위함이 아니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도 하나님께서 복음 전파를 위해서 그의 사명을 위해서 사도 바울의 인생을 그렇게 조성하신 거예요. 만드신 거예요. 사도 바울이 어렸을 때를 자기가 주관할 수가 있습니까? 주관할 수 없죠. 주관할 수 없는 가운데서 사도 바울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끌어 가셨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정말 유대인 가운데 유대인으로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사도 바울의 인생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는 그 인생으로 만들어 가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거짓이 아니라 꾸밈이 아니라 솔직하게 담백하게 사실만을 얘기했는데도 유대인들이 아, 그렇구나, 저 사람이 유대교에 정통했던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갑자기 그의 인생의 경로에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우리 인생은 주님 손아귀에 사로잡힌 것입니다. 우리가 또 마음대로 살려고 해도 뜻대로 살려고 해도 그 열심을 가지고 가려고 하는 방향대로 달려간다, 그렇게 마음 먹어도 그게 변경될 수 있는 게 우리의 인생인 것이죠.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사도 바울은 자기의 길을 정했어요. 그래서 다메섹 길을 갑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을 가면서 이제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서 핍박해야지 그들의 믿음, 그것이 거짓되다는 것을 내가 밝히 드러내고 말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서 전진해 갔는데 가는 중 다메섹 가까이 갔을 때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에요. 빛으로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거죠. 하나님 신적인 존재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유대 전승은 하나님의 빛을 소중하게 생각했어요. 하나님의 빛, 하나님의 영광, 그것을 굉장히 소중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이스라엘을 이방인들에게, 이스라엘에 대해서 이방인들에게 그 빛을 전하는 수호자요 대리자로 그 이스라엘을 여겼어요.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아, 빛이죠. 빛, 빛. 이방의 빛이 되게 하기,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를 세워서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라. 그러니까 빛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 성막 가운데서 주님은 언제나 영광, 빛으로 임하셨어요. 그런데 사도 어, 바울이 이제 다메섹으로 가는 그 가운데 큰 빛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이 말을 할 때에 아마 이 말을 듣고 있었던 유대인들은 굉장히 큰 관심을 보였을 것입니다. 큰 빛이 임하였다. 여러분, 그리고 그런데 큰 빛이 임하면서 바울이 땅에 엎드려지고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이때까지, 이 말을 할 때까지 바울은 지금 누군가를 자기가 인생 가운데 신적인 존재를 박해한다고 생각한 적이 없어요. 마땅히 벌받을 자들을 향해서 박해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왜 나를 박해하느냐 이 말을 들으니까 철렁하죠. 누구, 지금 내가 모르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가? 내가 잘못 가고 있는 건가? 그래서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 있는 이 말이, 이 말이 약간 구 절의 말씀이 구 장 칠 절에 나와 있는 누가의 기록과 약간 틀려요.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그렇게 지금 구 절에는 나와 있지만 구 장 칠 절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여기는 소리 듣지 못했다 그랬거든요. 근데 구 장 칠 절에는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라고 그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빛은 보면서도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기록이 약간 이상하다, 잘못된 건가? 아, 뭐 왜 같은 성경에 이렇게 에, 사도 바울의 이야기에 말이 틀린가 라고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여기에 함께 있는 사람들이 바울이 보는 것과 같은 큰 빛, 아주 밝은 빛, 정오잖아요. 낮 열두 시잖아요. 그런데 그 빛 가운데서 눈이 멀게 할 강렬한 빛, 그 빛을, 그 큰 빛, 바울은 그 큰 빛을 보았지만 그 큰 빛은 아니어도 다른 사람들은 빛을, 빛을 보았을 거예요. 빛을 보긴 보았어요. 감지는 했어요. 이상하다. 다른 때보다 더한, 오정의 빛보다 더한 빛이 왔구나 라는 사실은 알았지만 사도 바울처럼 강렬하게 보지는 못했, 못했을 거고요. 그리고 이 소리는 듣고 소리만 듣고 라는 말은 구 장 칠 절에 웅웅거리는 소리는 들었어도 사도 바울이 들은 것처럼 명확한 주님 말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내가 왜 나를 박해하니, 내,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명확한 소리는 듣지 못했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구 장 칠 절의 말씀과 이십이 장 구 절의 말씀이 다른 말이 아니에요. 다른 말이 아니에요. 바울은 큰 빛을, 아주 밝은 빛을 보았고 다른 사람들은 평소보다 정오의 빛보다 약간 밝은 빛을 보았지만 그러나 눈이 멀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바울은 명확한 음성을 들었지만 다른 사람들은 웅웅거리는 소리를 들어서 지금 무슨 무엇인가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은 깨달아 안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인도하는 자의 인도함을 받아서 어디로 들어갑니까? 다메섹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눈이 멀어서 다메섹에 들어가서 주님께서 내가 하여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고 그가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앞에 부분 지금 오 절까지는 자신이 유대로부터, 유대로부터 유대인으로서 아주 강력한 율법의 전통 가운데서 자라나서 율법을 존중하는 율법주의자로서 성장해 왔다라는 사실을 아주 강력하게 유대적 문화적 배경 가운데서 이야기하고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아주 신비한 체험, 그러나 유대인들이 존중하는 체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아나니아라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나니아를 만나서 변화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조성하시고 붙드시고 그래서 복음 전하도록 적합한, 율법을 아주 무시하고 알지 못하는 자가 이 유대인들에게, 이방인에게 말씀을 전하면 그게 설득력이 있겠습니까? 그게 정통성이 보장이 될 수 있겠습니까? 아마 그는 이제 복음을 정확하게 아름답게 이해하는 것부터가 큰 문제가 일어났을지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사도 바울의 인생을 그렇게 만드신 하나님, 그래서 그를 아주 적합한 복음 전도자로 유대인에게나 이방인에게나 복음의 진수를 아주 잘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복음 전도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의 인생을 조성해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내가 만들어 온 것 같고 내가 열심으로 뛰어온 것 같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만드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렇게 만드실 때는 실수가 없으신 주님께서 어떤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 목적은 우리 성경의 목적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인생, 더욱더 깊이 알 수 있는 인생, 예배자의 인생으로 우리의 인생이 자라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지금까지 함께 하시며 인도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에게 사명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사명을 주셔서 주님 사랑할 뿐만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도록, 우리가 사랑하는 영혼들에게 복음 전하는 인생 살아가도록 그렇게 우리의 인생을 만들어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 우리 주님과의 만남을 사모하시고 더욱 사모하시고 더욱 사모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율법을 배워온 인생이 그의 인생의 절, 절정이었습니까? 완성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의 인생의 절정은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입니다. 여러분, 다메섹 도상에서 큰 빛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가 열심으로 살아왔던 그 인생, 부모님이 조성해주고 여러 어른들이 조성해주신 그 인생의 활용점정이 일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진정한 온전함이 주님과의 만남 가운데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생각하, 생각할지 모릅니다. 나의 인생에 이처럼 사도 바울처럼 감격적인 만남이 없는데 하나님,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렇게 사도 바울처럼 극적이지도 않고 화려하지도 않아. 여러분, 이런 일은요, 어떤 상황 가운데서 일어나냐 하면 정말 이렇게 만나주지 않으면 변화되지 않는 인생 가운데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지금 이 시대 가운데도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은 말씀으로 역사하시지 성령으로 역사하시지 이렇게 환상을 통해서 특별한 체험을 통해서 역사하시지 않아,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닫혀있는 환경들 가운데 지금도 이슬람권 가운데서는 기도하다가 아, 이맘 가운데 그리고 주님을 찾고 진정한 진리를 추구하고 추구하는 자들에게 임하셔서, 빛으로 임하셔서 그들 가운데 자기 자신을 드러내시고, 그리고 자기 자신의 이름, 내가 이사다, 내가 예수다 라고 그들에게 알려주시는 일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 가운데 그렇게 하신다고요? 그렇게 만나주지 않으면 변화될 수 없는 환경과 문제들 가운데 있는 사람들 가운데 그렇게 만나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우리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요, 그는 그의 서재 가운데 책을 읽다가 책을 읽다가 주님을 만납니다. 책을 읽다가 주님을 만나요. 이처럼 감격적인 순간이 아니라, 빛으로 오신 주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책을 읽다가 주님을 만나요. 그렇다고 그 만남이 거짓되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과 저 대부분은 이, 이, 이 교회 모임 가운데 말씀을 듣다가 만납니다. 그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았을 수도 있고 눈물이 펑펑 쏟아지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예수님을 구주 주님으로 믿게 하는 그 순간 우리는 주님의 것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진리를 차곡차곡 쌓아주시면서 우리의 길이 더욱더 견고해지고 우리의 발걸음이 더 힘차졌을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 아, 그 두 만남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신 거예요. 무시하면 안 돼요. 우리의 인생 이처럼 감격적이고 극적인 것이 없다고 무시하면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사명과 목적이 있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신 것을 의심치 않고 말씀과 성령 가운데 더욱더 굳건하게 우리 삶을 세우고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사명의 삶 걸어가시는 여러분과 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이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아, 율법에 열심히 있는 삶, 아, 부모들이 조성해주고 자신도 열심히 달려왔던 그 삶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주님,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완성이 아니었습니다. 주님과의 만남, 아, 주님 극적인 만남이 그 삶 가운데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도 주님과의 만남을 계속해서 이어가며 우리의 삶의 진정한 씨름이 주님과의 만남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삶, 주님, 우리의 어른들, 또 나의 열심, 선택한 것, 그것으로 말미암아 여기 가운데 왔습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또한 주님 은혜를 더해 주셔서 주님과 계속적으로 깊은 만남 가운데 우리의 삶이 더욱더 견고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의 만남의 기쁨이 날마다 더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사명을 잃어버리지 않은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